장관님, 올해 이제 6월부터 이제 예천, 문경, 영주, 우리 경북의 북부 지역을 비롯한 여러 군데서 이제 집중호우가 있어가지고 피해가 굉장히 컸습니다.
예.
그래서 좀 피해 지원을 업무 보고 자리도 보면 좀 높여서 지원을 했다. 근데 지금 실제로 지원이 다 이루어졌습니까?
지금 이제 당초 목표는 추석 전에 집행하는 걸로 해서 지금 국고부는 9월 12일 날 전부 내려갔거든요. 근데 지방에서 이제 그 매칭해서 지방비를 이렇게 연계해가지고 해야 되니까 지금 지원되는 데도 있고 아직 안 되는 데도 있는데 10월까지는 다 끝나게 돼 있습니다.
예, 최대한 빨리 좀 서둘러서 피해 보시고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더 이제 낙심하고 있는데 빨리 지원이라도 돼서 조금만 보탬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자체에 다시 한번 촉구하겠습니다.
촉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결국 이제 이 자연재해 이제 발생 농가 피해가 이제 발생하면 그 농작물 재해보험으로 우리가 이제 많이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근데 재해보험 가입률이 여전히 이제 50% 선에 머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입률을 좀 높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 부분은 당연히 뭐 장관님께서도 동의하신다고 생각을 하고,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 저는 이제 이 대상 품목과 뭐 지역을 확대해야 되고 보장 수준도 강화해야 되고 또 부분 가입처럼 이렇게 다양한 보험 상품을 만들어야 되고 또 맞춤형으로 농가에 이제 컨설팅도 좀 해야 되고 해서 좀 다양화해서 그냥 이제 뭐 홍보를 강화해서 보험을 가입해라 농업인들한테 그렇게만 해가지고는 이 가입률을 높이는 건 좀 한계에 왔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.
더 이상 늘어나는 속도가 너무 늦기 때문에 그래서 다양한 보험 가입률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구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. 예, 예. 예.
그래서 미국에는 보면은 뭐 여러 보험사에서 판매하기도 하고 또 뭐 대학이나 보험사에서 이렇게 용역을 해서 맞춤형으로 설계를 하는데 우리도 좀 그 부분은 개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, 장관님?
네네. 그 의원님 말씀대로 그 개별 농가가 보험을 가입하는, 우리가 일반 생명보험 가입하는데도 사실은 보험사들이 와가지고 그게 컨설팅이거든요.
맞습니다. 예. 비교해보고 뭐 예.
그래서 그런 걸 좀 대폭 강화를 하겠습니다.
예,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이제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률을 제고하기 위한 정책을 할 것인지 그 좀 종감 때까지 한번 계획 아니라도 저희 의원실을 좀 제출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농가별로. 네. 네. 예. 알겠습니다. 그리고 하여튼 특약 같은 걸 좀 다양화하려고 합니다. 네.
예, 여러 가지 맞춤형으로 요즘 뭐 휴대폰 요금도 뭐 구간별로 다양하듯이 그 필요성을 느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?
예, 예. 네.
예.